백두산은 이때 분화한다. 안녕하세요. 한국의 역학자 범진입니다. 오늘은 아주 짧게 정보를 제공하는 형태로 유튜브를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백두산의 폭발이나 분화에 여러 예언이 있어 오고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명리학 수업 시간에 풀었던 백두산의 폭발, 분화의 주기를 바탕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주기를 알려면 가장 먼저 폭발이나 분화에 가까운 시기를 알아야 주기를 읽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수업 시간에 제자님의 도움으로 최종 분화의 시점을 알게 되어 앞으로 있을 분화의 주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백두산 폭발로 재앙에 가까운 상태로 인류 파멸을 불러일으킬 것이라 말씀들을 하시는데, 먼저 저는 당장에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찾은 백두산 최종 분화는 천구백이십오 년에 있었으며 그 최종 분화도 엄청난 재앙으로 현대에 기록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작은 분화의 주기가 가까운 것은 맞지만 그 피해가 상상 초월의 재앙으로 나오지는 않는다는 것을 전제로 천구백이십오 년 최종 분화에서 찾은 주기는 바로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앞으로 이 년 뒤 이천이십오 년 백두산의 분화가 있으며 대폭발로 보고 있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백두산 분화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대한민국의 통일의 해를 밝히겠습니다. 이상 한국의 역학자 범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